한동훈
네.
어떻게 될 것 같아요? 이제 앞으로의 행보.
음, 뭐 사퇴 선언했다며요, 좀 전에.
네, 사퇴 선언했어요.
음, 음. 근데 어, 쭉 한동훈에 대해서 몇 번 얘기를 했는데 처음에 국회의원 안 나갈 거다, 큰 그림을 볼 거다 나 분명히 얘기했는데 다 편집했으니까 모를 거고. <laughs> 그지?
아니야, 아니야. 긴 영상, 긴 영상 나갔어요, 나갔어.
아, 나갔어? 어, 어, 미안해.
네, 나갔어요.
내 영상을 내가 안 봐. 미안해. <laughs> 근데 한동훈이, 한동훈 전 장관이죠. 전 장관이 어찌됐든 그 정치 쪽으로 뛰어들긴 했지만 국회의원은 안 하고 저번에 또 한 번 얘기했지만 큰 그림을 보고 있단 말이야. 어쨌든 어, 자기가 지금 어쨌든 내 할 역할을 다 한 거야.
대권 도전.
그리고 그만큼 했기 때문에 어, 이 당이 본인이 지지했던 당이 그만큼 어떤 그런 당선인을 발표, 이렇게 배출을 한 거야. 한동훈이 진짜 열심히, 한동훈 씨가 되게 열심히 한 거 누구보다 다 알 거야, 국민들이. 뭐 반대파가 됐든 뭐 이런 쪽에서도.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어쨌든 사퇴를 했다 해도 그 사퇴한 부분이 정말 사퇴해서 뭐 어디 시골 총구석으로 들어갈 것도 아니고 지금 뭔가를 또 다음 행보를 위해서 지금 준비 과정에 있다 이렇게 보이거든. 굉장히 한동훈이라는 사람이 굉장히 철두철미한 사람이 계획형 인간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거든.
음.
그래서 지금은 잠깐은 쉬는 듯 하지만 보세요. 지금 보고 나서 어떠한 그런 정치 쪽이 됐든 뭐 이런 연관된 일을 계속 꾸준히 할 것이고 올 하반기 지나고 나서 어? 하반기 끝자락이나 이때쯤 되면 뭔가 또 이 사람이 뭔가 깜짝 이렇게 뭔가 올 하반기 연말 내년 초쯤에는 뭔가 이렇게 깜짝 뭔가 발표를 할 거예요. 내가 봤을 때는.
어.
그래서 어 지금은 그걸 하기 위해서 준비 과정, 그러니까 담금질을 하는 거지. 그렇잖아. 어? 쇠를 두드리려면 담금질을 해야 되잖아. 담금질해서 그 칼을 만들든 뭐 이렇게 도끼를 만들든 낫을 만들든 해야 될 거자, 해야 되잖아요, 사람이. 근데 그 과정 지금 들어가고 있다. 저는 이렇게 봐요. 이 사람 그냥 있을 사람 아니에요. 어.
일단 대권 도전한다?
음, 저는 하는 걸로 보여요.